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파워렛저 코인입니다. 지금 이거 진짜 움직인 것도 아니에요. 뭐 이미 많이 오른 것처럼도 보이죠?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이거 보세요, 이거. 지금 시체가 이만큼 남았다는 건데 이 시체밭을 이 정도 거래량으로 다시 한번 올리고 있다? 이거 누굽니까? 올리고 있는 애들. 백 퍼센트 세력이죠. 백 퍼센트. 아직도 뭐 세력이 어딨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런 분들은 그냥 다 팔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진짜 다 팔고 매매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등락 폭 좀 보세요. 이거 진짜 매수매도 한순간에 이뤄집니다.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왔어요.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. 브이아이피 누구죠? 당연히 고래들이죠. 이 고래들이 받아보는 브이아이피 리포트입니다. 차트 이렇게 보면 나왔던 이런 펌핑들 진짜 다시 한번 나올 거예요. 이런 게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일정 맞춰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. 전부 정확하게. 이게 일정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온 거고 여섯 페이지 정도 분량 되거든요. 이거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워 언제든 그냥 영상 보면 언제든지 보내주세요. 제가 워 한 글자 보내주신 분들 이 정보 그냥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고, 이 세력들 자금력 진짜 엄청나거든요. 여러분들이 얘네 자금력을 한번 직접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많은 분들이 돈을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로요. 제가 이거 그냥 무료로 발송해 드릴 거니까 여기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 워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. 과거에 나왔던 이 펌핑이 진짜 하루 안에 일어날 거거든요. 진짜 굉장히 놀라워요. 혹여라도 내가 과거에 당한 적이 있다. 아마 적지 않으실 것 같은데 뭐 아니면 돈을 버신 분들도 상관없습니다. 돈 더 버셔야죠. 이거 진짜 정보 엄청납니다. 그리고 특히나 알트들 정보 없이 매매하실 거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다 팔고 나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나는 지금 수익 구간이다. 그래도 팔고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이거 진짜 굉장히 위험해요. 그냥 막 하지 말자 이 말이죠. 하려면 제대로 해보자. 정보 확인해보고. 자, 여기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워 딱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. 이 정보 진짜 고래들은 달달 외우고 다녀요. 이거 진짜 수백 번을 읽습니다, 얘네들은. 자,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.